안녕하십니까. 오늘은요, 요 식물을 좀 살펴보러 왔습니다. 여기는 지금 이 식물을 보면서 여기가 어딘지 대략 어, 추정하실 수 있을까요? 아니, 이게 뭐 어느 동네 간지는 잘 추정할 수 없겠지만 이 팔손이가 야외에서 이렇게 자라고 꽃을 핀다는 얘기는 남부지방이란 얘기입니다. 네, 중부지방에서는 팔손이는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이거는 온실 안에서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꽃핀 모습은. 여기는 전라남도 여수입니다. 여수인데요. 팔손이가 이렇게 지금 보면 시월, 십일월부터 해서 꽃을 피우기 때문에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. 봅니다. 팔손이 꽃은요, 이렇게 핍니다. 이렇게. 화려하진 않는데 이게 지금 제일 예쁘게 핀 상태 같습니다. 팔손이 같은 경우는 오가피과 식물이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피는 것들이 있어요. 뭐가 이렇게 피냐면 뭐 땅두릅이라든지 오가피, 뭐 가시오가피, 그 다음에 인삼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긴 한데 굳이 맞추자 보면 인삼도 비슷하고요. 그 다음에 송악 이런 것들이 이런 식으로 핍니다. 같은 과들은 비슷한 그 어떤 꽃, 꽃 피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게 비슷하거든요. 팔손이 같은 경우는 원래 일본에서 팔수라고 그래가지고 어, 그 여덟 팔자에다가 손수자를 써가지고 거기에서 차용이 됐다라고 합니다. 이 팔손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펼쳐진 모습이 손가락을 벌린 모습인데, 요 그 결각 자체가 손가락 같은 모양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일곱 개에서 아홉 개가 제일 많다라고 그래요. 근데 팔손이라고 한 거 보면 그 중에서도 여덟 개가 제일 많은가 봅니다. 이 팔손이 같은 경우는요, 어떤 효능들이 있냐면 이 잎하고 뿌리를 약으로 쓰는데요. 이게 진통작용이 있고요, 거담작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이게 폐 기관지 쪽에 기침을 많이 하거나 가래를 많이 하거나 할 때 요 그 잎사귀를 또는 뿌리를 끓여서 드시고요. 그 다음에 통풍, 진통작용이기 때문에 관절통이라든지 우리가 이제 통풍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그거에도 효능이 있어요. 요 잎사귀를 찧어서 통풍이 생기면 붓고 열이 나고 막 그러잖아요. 거기에다가 이렇게 찧어 붙여서 그 열기를 좀 빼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팔손이 같은 경우는요, 이 남부지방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. 지금 꽃이 피는 아주 적기에 와가지고요, 이렇게 살펴봅니다.
팔손이가 이런 효능은 있지만 실제 의료 현장, 한의원이나 이런 데서는 많이 쓰는 약은 아닙니다. 자, 팔손이를 한번 오늘 잘 살펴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